지넷 펌웨어 까실 때는 그냥 그냥 깔면 돼. 그냥. 응. 그거 뭐 어떻게 어떻게 풀어주라는데 폴더 깔리면 그 안에 열어서 그냥 에이알엠이라는 확장명을 그냥 깔면 돼. 팔 기가 놓으면은 펌웨어하고 지랄이고 안에 업데이트고 안 되니까 무조건 십육 기가를 깔아야 된다. 팔 기가는 아예 진행이 안 돼. 팔 기가는 진행이 안 되고, 예, 에이치 투. 음. 자, 봐봐. 시간이 흐르고 이제 막 시급이 오르고 시급이 오르고 시간이 지나면 이게 점점 디자인이 점점 구려져. 이게 이게 신, 구형, 이게 신형 아닌가? 이게 신형이구만. 더 구리잖아 이게. 얘가 더 멋있지. 시큐리티가 여섯 대잖아 이렇게 절반. 음, 여기서 이제 잭이 제 잭이 아닌가 보네. 들어가다 마네. 망가진 거 이제 바꿔치기 할 때 지넷 뭔가 이게 얘가, 얘가 더 이게 안에는 얘가 더 간지가 나고 껍데기는 얘가 더 간지나고, 그래서 이 둘 다 뭐 내 맘엔 안 들지만 시스템, 시스템 버전 업데이트를 한번 해봐야겠다.
시스템을 종료합니다. 에스디 카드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펌웨어가 이제 요, 요 번호 찍으면 돼 그대로.
확실히 디자인은 역시 아이패스다. 이렇게 막 역동적인 힘을 줘도 나는 내 맘에 안 들어. 자, 그래서 이제
녹화를 시작합니다.
펌웨어 시스템이 올라왔는데 버전, 버전, 오에스 버전, 로그 버전, 오에스 버전. 네, 수고하세요. 음. 전압관리 십이 점 삼 선, 이 선 버전. 무반응일 때는 업데이트가 된 거지. 응. 요건 되고 요거는 안 켜지는 거 보니까 요거는 마탱이가 같다. 터치가 안 되면은 쏙 들어가네. 얘는 쏙 안 들어가고. 요거는 멀쩡하네. 저는 멀쩡하지 못하고. 거치대가 되게 좋아. 이게 각자 기계마다 이게 좀 있는데 되게 좋아, 거치대가.
에스디 카드가 없습니다.
응, 되게 좋아. 이번에는 다시 한번 여기로 옮겨서 칠천백을 한번 해보겠다. 야, 손님 뭐 다 죽었냐. 와, 안 댕긴다. 뭐 나만 한가한 거야, 뭐야. 응? 잡아다 딴 집으로 주니까 그래. 그래, 일이 없는 거야. 나도 빨리 신문 세탁을 빨리 하자. 예, 고향을 바꿔 장사하든가.
여기서 방송하는 거예요?
들어오세요. 네, 방송 끄면 되니까 들어오세요.
아이, 참.
사장님 말이 맞아. 다 열심히. 뭐야, 잠깐만요.
우리는 이런 거 할 줄 몰라. 그냥 오는 건 받아도. 문화원에서 저기 삼만 원씩 주면은 가르쳐 준다는데 요렇게 듣고 요렇게 잊어버리는 거.
아무래도 나이 드시면은 만사 귀찮아요.
맛이 정, 정, 정답이야.
그건 사실이에요. 사실이에요. 그거는 정답이지 뭐.
아이 그리고
나도 청소기도 한다라고 하죠. 다 밀어냈어요. 이제 뭐 하려고 그러는데 아유, 뭐 귀찮아.
어,
그냥 뭐 하려면 손님 오고 뭐 하려면 뭐 오고.
음, 맞아. 그렇게 하면 너무 되지.
그러니까 하루에 그냥 슬슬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하려고요.
예.
한 달 기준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면은 생각이 많아지니까.
맞아.
아,
아니, 우선적으로 돈 벌면서 해야지 되지, 뭐, 거기에.
절대로 이 동네에서는 하면 안 될 게 돈거래, 돈거래. 절대로 이 동네에서는 돈거래를 하면 절대로 안 돼. 우리, 아, 우리 아빠가 돈거래를 했는데 뜯겼어.
음, 맞아. 맞아. 그 형제 간에도 그게 그냥 마음 편하지 않아, 나중에.
어? 맞아요. 왜 돈거래를 해? 자, 백만, 아니, 만 원만 밥 먹는데 만 원만 좀 꺼달라면 그건 줄 수 있어요. 뜯겨도, 뜯겨도 내가 산 거로 생각하면 되니까.
음? 바로 그거요. 몇백만 원 꿔달라 그러면은 돈 없다 그러고서 한 오십만 원이고 삼십만 원 형제들 같으면 그거 주고서 끝내야지. 내가 이거 줄 수 있는 능력 한계에서 어? 그냥 해야지.
그러니까.
괜찮지. 괜히. 아이고, 대단히 많어. 뭐 이것저것 우리는 다, 이? 이거 다 줘도 그냥 아무 필요가 없는데.
아, 이번 달에 고비네요. 너무 안 되네.
나도 지난달에 돈 백만 원도 못 버는 걸 뭐.
네, 맞아요. 그 지지난달은 잘 됐어요.
어,
그냥 거의 일주일간을 이백씩 일주일간에 쭉 들어오더라고. 내가 누구한테 도와줬더니만 또 그만큼 좋은 일을 하니까 그만큼 들어오고, 또 저번 달에는 또 우리 아들이 또, 아, 또 학교에서 공, 공부 잘해가지고 반장을 하고.
응? 예. 그런 거 하면 감투 쓰면은 돈 좀 써야지 돼.
네. 네. 요즘은 그런 거 없었어요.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안 그래요. 없었어요.
아,
백이랑 돈이 안 통하는 사회.
뭐 회장 같은 거 하라고 뭐 하면은 그게 아무래도 돈 쓰게 돼 있지 뭐.
그쵸. 옛날엔 그, 옛날엔 그랬다는데 축구장 져주고 그랬다는데 옛날에는. 맞죠?
응?
옛날엔 축구장, 축구 골대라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응.
이 장안동에 이제 고질병, 지역주의. 지역주의 없애버려야 돼. 나 제일 싫은 게 지역주의인데. 내가 조합장이 되면은 여기는 타이어 가게부터 타이어 가게 타이어 쌓은 거 다 치워버리고 깔끔하게 하고 간판 노후된 거 다 제거해버리고 타일 오래된 거 다 제거해버리고 A, B, C, D, D동 써있는 거 그 크게 좀 써놨으면 좋겠어. 난 진짜. 손님들 올 때마다 물어봐. A, B, C, D동이 어디에 있냐고. 그리고 고성능 카메라 떠놓고 이, 이, 이 동네를 홍보하고 그래야 돼. 홍보를, 홍보를 해야지. 어서 쓰레빠 신고 찾아볼 생각을 해. 그쵸? 맨발에 쓰레빠 신고 찾아, 찾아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동네가 변해야 돼. 그쵸?
근데 재개발 한다고 맨날 저러면 또 그게 여기다가 더 투자를 안 하려고 그러니까 그렇지.